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권세를 주시고 우리 귀한 어머님도 예수 잘 믿고 복받아서 자손이 잘 되게 도와주시고 구리에서 제일 크게 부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절대로 코로나에 안 걸리게 해주시고 백 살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제가 일 분 동안 기도할 때 축복 기도니까 한번 따라서 같이 축복하는 우리 목사님들이 함께 따라서 같이 합니다. 사랑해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아멘도 잘하시네. 제가 이제 새벽마다 기도하면 일이 잘 풀리는데 혹시 성이 김지세요? 성이 예, 성이 김지세요?
기도해 드리려 그래요.
어, 여기 앞에 성민중학교 목사님이세요.
어, 성민께.
예, 주일날 한번 오세요. 예, 우리 담임 목사예요.
예, 한번 오세요, 주일날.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 한번 더 해주세요.
우리 어머님 하나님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이천이십삼 년도가 우리 어머님의 가장 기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자자손손 하는 일마다 범사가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잘됐다는 놀라운 기적의 간증이 쏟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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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꼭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구주로 영접했사오니 하나님과 동행하며 한 해를 승리하는 복된 한 해 우리 어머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성이 김지세요?
감사합니다.
예, 그래 주일날 한번 오세요. 예, 가까우니까.
예, 가까우니까 한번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요거 받으시고 여기.